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간의 벽을 뛰어넘어 천년의 세월을 관통하는 영원한 사랑 이야기, 바로 양귀자 작가의 천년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종종 질문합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일까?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사랑은 정말 존재할까? 이 소설은 그 질문에 대한 아름다운 답변을 들려줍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잃어가던 그녀 앞에 우연히 나타난 한 고려청자. 그리고 그 청자를 통해 그녀는 천년 전 고려시대 도예가의 이야기와 마주하게 됩니다. 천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이어지는 이 인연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운명일까요? 작가는 이 묵직한 질문을 독자들에게 던집니다. 고려시대 한 젊은 도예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완벽한 아름다움을 담은 도자기를 만들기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태어난 청자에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선 영혼의 울림이 담겨 있었죠. 그가 작품에 불어넣은 열정과 순수한 예술혼은 천년의 시간을 건너 현대의 한 여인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 작품에서 도자기는 단순한 공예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을 초월한 영혼의 매개체이자 영원한 사랑의 상징입니다. 차가운 흙이 뜨거운 불길 속에서 단단하고 아름다운 청자로 거듭나는 것처럼 인간의 사랑도 시련과 시간을 견뎌내며 더욱 깊어지고 성숙해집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여인은 점차 자신의 내면 깊숙이 잠들어 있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게 됩니다. 천년 전 도예가의 순수한 열정은 그녀의 메마른 영혼을 적시는 본비가 되어줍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이 특별한 만남을 통해 그녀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게 되죠. 양귀자 작가는 이 작품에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예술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바쁜 현대 사회에서 무엇을 잃어가고 있는 걸까요? 작가는 섬세한 필체로 인간 내면의 풍경을 그려냅니다. 도자기를 만드는 장인의 손길처럼 정교하게 등장인물들의 심리를 담아내죠. 특히 도자기 제작 과정을 묘사하는 대목에서는 작가의 깊이 있는 연구와 예술에 대한 진지한 성찰이 돋보입니다. 이 소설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예술과 사랑, 그리고 인간 존재의 본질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입니다. 시간이라는 거대한 강을 건너 이어지는 두 영혼의 교감은 독자들에게 잊고 있던 무언가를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종종 잊습니다. 삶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하지만 이 천년의 사랑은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진정한 사랑과 예술은 시간을 초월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우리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이라는 걸. 양귀자의 천년의 사랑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존재한다고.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예술이 될 수 있다고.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오래도록 남기를 바랍니다.